좀 모르겠어요. 일단 받아가시고 안 쓰시면 뭐 나중에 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늘 쪽에.
예. 여러분 이제 저를 보셔야죠. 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뜻깊은 아리따운 신랑 신부를 모시고 혼례식 집례를 맡게 된 김천문화원 사무국장 송기동입니다. 오늘의 혼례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기양 김천문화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혼례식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옛날에 오늘과 같은 이런 방식으로 혼례식을 흥겹게 진행을 했습니다. 부가 사우차 기다리던 차 신랑이 당도했습니다. 오늘 주인공인 새신랑 이승철 군 어떻습니까? 한번 걷어보세요. 잘생겼습니까? 못생겼습니까? 잘생겼죠? 자, 박수가 크면 잘생긴 거예요.
아니, 신찮아, 신찮아. 이래가지고는 신랑이 만족을 못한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 되죠. 자, 사실은 처음 보는 거지 원래는. 자, 서로 인사를 나누기 바랍니다. 서입 전안청 시자 집안 이종 신부 아버지께서는 사위를 신랑이 서는 자리로 인도해 주시고 집사자는 기러기를 안고 그 뒤를 따라옵니다. 자, 신랑에게 기러기를 드리세요. 자, 신랑은 기러기 머리가 왼쪽으로 가도록, 왼쪽으로 가도록 해서 신부를 안는다고 생각하고, 또 처음이죠. 그 이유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재배합니다. 너무 오래 한다. 네, 자, 그렇게 좋은가 봐도 그죠? 자, 다시 겁니다. 자, 숙모는 자, 문을 열고 신랑이 기러기를 신부에게 드리도록 좀 도와주세요. 네, 그렇게 안고 있습니다. 자, 끌고 내면 안 되고 모셔서 살살 끄집어내야 됩니다. 막 끄집어내듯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예, 잘 소중하게 다뤄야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십니다. 자, 모시고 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오시는데 박수가 없네요. 예. 신부가 이쁩니까 안 이쁩니까? 그럼 박수가 이래야 되는가? 예, 박수 좀 많이 보내주세요. 아, 이거 신식으로 이렇게, 자, 꼭 누르면 불이 나옵니다. 예, 불을 붙이십니다. 예. 붙입니다. 옛날의 모든 의식에서는 손을 씻는 것으로 신성한 의식에 임할 준비를 다 마쳤다라고 알리는 것입니다. 네, 절을 합니다. 한 번 더. 절도 이쁘게 하지요. 교육을 많이 받은 거예요. 박수 좀 보내드리세요. 아마 제가 볼 때 한 3. 네. 자, 여러분 원래 신랑은 두 번 절을 받고 옛날부터 관례가 한 번만 하는 것이 원래 관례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신랑 생각하기에 신랑이 참 이쁘다, 내가 참 장가를 참 잘 넣은 것 같다 싶으면 관례가 뭐시기고만 내두고 한 번 더 해도 됩니다. 근데 잘못하다 싶으면 안 해도 돼요. 내가 배째 장가를 왔다 싶으면 안 해도 돼. 선택은 본인이 하시면 돼요. 아, 잘한 것 같아요. 아주 장가를 내가 아주 잘했다 싶은 게 한 번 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예. 어떤 신랑은 잘 안 하더라고, 제가 이게 해보니까. 예. 자, 제가 이제는 뭐 두 번 안 하고도, 그죠? 다 잘 하시잖아요, 그죠? 자, 서우 답일배, 신랑은 또 답으로서 절을 합니다. 한번 지켜봅시다. 한 번 절하는지 두 번 하는지. 예. 아유, 지가 알아 두 번 다 하잖아, 이래. 장가를 참 잘했다는 건 지가 이제 이렇게 몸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죠? 예. 그요, 신랑과 신부는 잔을 받아서 술을 마시는 게 아니고 땅에다 조금 따릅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첫 번째 잔은 토지신에게 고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루미다면은 땅이라고 치고 따로는 신용을 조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신용 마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진행해 보니까 일부 멀지각한 신랑 신부는 제가 말도 안 했는데 받자마자 바로 막 마시는 신랑 신부도 제가 봤어요. 서부가 금, 부재무효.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두 번째 잔은 조상님에게 우리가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그런 잔입니다. 이진, 급배, 서상구하. 세 번째는 신랑 신부의 표주박을 서로 바꾸어서 마십니다. 표주박은 신랑 신부 표주박은 청실홍실 위로, 그리고 신부의 표주박잔은 성실홍실 아래로 바꾸게 됩니다. 지가 가는가 왜? 지 걸 왜, 아니 신부 걸 왜 뺏어요? 수모가 신부가 일어나야지. 신랑도 일어나고. 예. 오늘 여기 같이 온 수모가 한 분이 좀 벌가리가 있어요. 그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 자, 앞으로 옵니다. 아직 노처녀입니다. 사실 안 가서 몰라서 그래요. 이해하세요. 자, 직접 신랑 신부가, 자, 신랑의 표주박은 청실홍실 위쪽으로 신부의 이렇게 건배하는 게 아니고 서로 바꾸는 거예요. 자, 예. 그렇죠. 이렇게. 자, 바꿔서 본자로 돌아가세요. 예. 자, 조금 뒤로 누릅니다. 서부, 자, 앉으세요. 신랑도 앉으시고, 각 진엄 신랑 신부는 서로 교환한 술을 마십니다. 다 드세요. 요건 다 드십니다. 원샷이에요. 예. 아, 술을 못합니까? 신부가 술을 못해요? 아, 술거래라고요? 아, 신부가 술거래랍니다. 다 드세요. 예. 오늘 뺄 거 없습니다. 다 드셔도 됩니다. 신랑 기뜸 안 해요. 술거래라고. 예.
그효. 자, 잔은 이제 받으시고, 자, 집사자분 잔은 받아주시고, 자, 술상을 이렇게 좀 당겨줍니다. 신랑 신부에게 당겨주세요. 자, 그효. 이제 술을 드셨으니까 안주를 드셔야 되겠죠? 예. 자, 젓가락을 드리고 신부에게. 자, 젓가락이 조금 작습니다만 어쩔 수 없지요, 그죠? 예, 오늘 요걸로 제대로 집어서 안주를 먹을 수 있으면 아들을 낳을 수 있고, 제대로 못 집으면은 딸밖에 못 낳는답니다. 사실 딸밖에 못 낳아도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옛날 전설이 그러니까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이 보세요, 신부가 벌써 신랑은 어쩌려고 안 하고 있는 거. 예. 자, 아이고야. 자, 안주를 드세요. 예. 아이고야. 제가 이렇게 아주 쉽게 안주를 잘 듣는 또 신랑 처음 봤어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죠? 제가 볼 때는 아들, 딸 골고루 잘 낳겠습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잘하는데, 그죠? 이렇게 큰 젓가락을 이렇게 쉽게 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죠? 자, 예필 이것으로 오늘 혼례식의 순서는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양가 부모님 앞으로 잠깐 나오시고 신랑 신부도 가운데, 예. 자, 잘 살겠습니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함께 부부로서 끝까지 길게 같이 열심히 살겠다고 굳은 맹세를 했습니다. 자, 이제 모든.